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에 처음 나온 곰치입니다. 한번 열어볼까요? 제가 물도 냄새를 맡아보겠습니다. 향이 너무 좋네요. 이젠 고기에 싸먹으면 맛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곰치.
볼까요? 네. 어른 손바닥만 해졌습니다. 이제 다, 다음 주면은 대량 생산이 되면서 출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음,
이거는 그 속리산자연농산의 현욱이가 직접 재배한 거죠?
네.
어떻게 재배했죠, 이거를?
어떻게 재배했냐면 물 주고 잘 키웠어요.
예, 여기 꼬마 농부가 직접 물 주고 잘 키운 농장입니다. 농장 이름이 뭐죠?
속리산 자연농산이요.
네, 속리산자연농산의 무농약 곰치, 농정대상에 빛나는 최고급 특상품 곰치가 출하가 되면은 대량으로 발송이 가능합니다. 곰치를 봄에 꼭 드셔보시고 쌉싸리한 향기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곰치 장아찌를 담가서 드시면은 오랜 동안 곰치를 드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꼬마 농부가 한마디 하겠습니다.
이 곰치는 정말 맛있습니다. 그러면 고기에 밥에 싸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다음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이젠 안녕!
요것은 일 킬로그램 박스입니다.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 박스로 있습니다. 싱싱한 곰치, 최상품 곰치답습니다.